문재인 대통령이 집무실 창문 밖으로 고개를 내밀고 관람객들에게 인사를 건넵니다.
예, 좋은 시간 보내세요. 그래요. 자, 좋은 시간 보내요. 예.
무더운 여름 청와대를 찾은 시민들의 모습을 보고 먼저 소통에 나선 겁니다. 지난달 뉴욕 방문을 앞두고 청와대 경내에서 진행된 CNN과의 인터뷰에서는 인터뷰 중 만난 시민들과 손을 잡고 사진을 찍는 모습이 고스란히 전파를 탔습니다. 당시 CNN 특파원은 이런 일이 매일 있느냐고 놀라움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이 같은 소통 노력의 영향인지 문 대통령 취임 이후 청와대 관람 신청이 급격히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5월부터 지난달까지 월평균 청와대 관람객 수는 2만 2천여 명으로 문 대통령 취임 전인 5월 이전과 비교하면 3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일반인의 청와대 관람이 시작된 김대중 정부 이후 월평균 관람객 수 전체와 비교해도 역대 정부 가운데 가장 많습니다. 청와대 관람 신청은 관람 희망일 6개월 전부터 청와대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는데 현재 평일의 경우 내년 2월에야 신청이 가능하고 토요일 관람은 3월 말까지 신청이 꽉 차 있습니다. 청와대 관계자는 운이 좋으면 문 대통령을 직접 볼 수도 있다는 기대감에 더 많은 관람객이 찾는 것 같다며 최대한 많은 분들에게 기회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검찰은 이명박 정부 시절 국정원 사이버 외곽팀을 총괄했던 민병주 전 심리전 단장에게 국고 손실과 위증 혐의를 적용해 오늘 재판에 넘겼습니다. 검찰이 국정원의 의뢰로 지난 8월 댓글 공작 의혹에 대해 수사에 착수한 이후 기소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민 전 단장은 지난 2010년 12월부터 2년간 사이버 외곽팀을 운영하면서 불법 선거운동과 정치관여 활동을 하도록 하고 이 대가로 국정원 예산 52억 5,600만 원을 활동비로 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또 지난 2013년 원세훈 전 국정원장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재판에서 사이버 외곽팀을 몰랐던 것처럼 증언한 부분에 대해선 위증 혐의를 적용했습니다. 검찰은 민 전 단장을 기소하면서 원세훈 전 국정원장을 공범으로 적시했습니다. 원 전 원장에 대한 기소는 문화계 블랙리스트, 방송사 인사개입 등의 의혹에 대해서도 종합적으로 검토해 처분할 것이라고 검찰은 밝혔습니다. 국정원과 공모해 관제 시위를 주도한 혐의를 받는 보수단체 어버이연합 추선희 전 사무총장에 대해선 다음 주 구속영장을 청구할 방침으로 전해졌습니다.
비정부 기구연합체 핵무기 폐기 국제운동이 올해 노벨 평화상을 수상하자
To abolish nuclear weapons, ICAN. The organization is receiving the award for its groundbreaking efforts to achieve a treaty-based prohibition on such weapons.
안토니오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은 시민사회의 핵무기 폐기 노력이 인정받았다고 평가했습니다.
유럽연합을 이끄는 독일 정부도 핵무기 없는 세상을 지지한다며 환영의 뜻을 나타냈고, 프랑스 외무부는 이번 수상이 북핵 위기 속에 핵 비확산의 중요성을 보여준 점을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Zu halten und ein starkes Europa zu bauen. Dazu gehört
하지만 미국은 반감을 드러냈습니다. 미 국무부는 핵무기 폐기 국제운동이 주도한 유엔 협약이 세계 평화에 기여하지 못할 것이라며 무용론을 제기했습니다.
UN Security, or excuse me, Secretary General to begin contingency planning on a possible transition from MISCA to UN peacekeeping.
세계 최대 핵탄두 보유국인 러시아는 노벨위원회의 결정을 존중할 필요가 있다며 자세한 논평은 자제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핵 균형의 중요성을 거론하며 러시아는 핵 보유국으로서 책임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비공식 핵 보유국으로 여겨지는 이스라엘은 정부 차원의 반응은 내놓지 않았습니다. 다만 유력 일간 하레츠는 핵무기 폐기 국제운동의 공로를 평가절하하며 갈수록 타당성을 의심받는 노벨 평화상의 실태를 확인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추석도 다 끝나가고요. 그래서 지방 민심 이야기 좀 잠깐만 해볼게요. 어차피 지금 현재 정치권에서는 그 모든 포커스가 지금 지방선거로 모아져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잠깐만 하자 그러면 이번 지방선거 때 국민의당은 살아날 수 있을 것인가? 사실 국민의당의 소멸이 걸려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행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그 지역에 있는 정치 세력인데 지방선거 때 광역단체장은 물론 기초의원 선거들까지 다 소멸하게 된다 그러면 당이 사실상 없어지는 거거든요. 현역 국회의원들은 남아있겠지만 그런 상황에서 저희 고향이 호남이고 뭐 우리 신비님도 그렇고 그쪽은 민심이 어떻습니까? 국민의당에 대한 민심이 남아있던가요?
근데 저희 집안은 이게 객관적이질 못해요. <laughs> 그래서 제가 뭐 저희는 워낙 제가 의식화를 많이 시켜놔서 논쟁의 여지가 없어요.
우리 집도 그렇고 그러니까 우리
논쟁의
논쟁의 여지.
모집단 두 개에서는 완벽하네.
네.
지지율 100%.
<laughs> 뭐 이 정치 얘기는 이명박 박근혜만 욕하지 <laughs> 어디지 이건 없어 우리는. <laughs>
국민의당 입장에서는 굉장히 지금 존폐가 걸린 입장인데 지지율로 보면 10% 이하에서 계속 놀고 있거든요. 그렇다고 봤을 때 호남 지역의 지지율이 민주당이 압도적으로 갖고 가는 상태에서 지방선거에 사실은 승산이 없다고 봐요. 그런데 이 국민의당에서 박지원이라는 카드를 슬슬 던지고 있습니다. 전남도지사로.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있어요. 어차피 지방선거는 인물 대결로 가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민주당 지지율이 현격하게 떨어지던 시기에도 박원순 시장은 됩니다. 인물 대 인물로 구도를 끌고 가려고 하고 지금 여당에서는 현재 당 지지율로 뭔가 한번 더 몰아붙여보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지방선거는 사실은 철저한 조직선거거든요. 그러니까 조직선거에서 우리가 당 지지도로 가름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사실은 왜 그러냐면 아까 말한 대로 지금 8대 선거거든요. 일단 그럼 두 개 선거는 제껴놓고라도 시의원, 도의원, 군의원, 광역의원 등등이 쭉 있단 말이에요. 그다음에 군수, 시장, 광역시장, 도지사 뭐 장난 아니란 말이에요. 그다음에 교육감 선거도 있죠.
교육감, 예.
이렇게 있는데 저는 이렇게 다양하게 있을 때는 제가 볼 땐 지금 프레임에 걸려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있어요. 저는 이 프레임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더불어민주당 인기도가 50%가 넘는데 지방선거에서 50%를 차지 못하면 패배다. 이 프레임에 말리면 안 된다. 왜냐하면 지방선거는 그 특성의 안면이거든요. 구의원 뽑는데 무슨 대통령 보고 뽑습니까? 구의원이면 나하고 형님 동생 우리 동네에서 열심히 다닌 사람을 뽑아주거든요.
맞아요. 그렇더라고요. 예.
제가 젊었을 때 활동했던 강북구에서요. 최선 의원이 당선됐거든요. 4선인가 돼요. 거기는 미친 듯이 현장에서 주민들하고 몸싸움 한 민주노동당으로도 당선됐어요. 그걸 뭐 인기도하고 관계가 있어요. 그런 선거인데 우리가 냉철하게 볼 때 제가 허용할 수 있는 범위는 도지사하고 광역 정도만 평가를 했으면 좋겠다. 밑에는 지역에 정서로 놔두고 광역과 도지사로만 정치를 좀 평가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여기에 두고 이제 우리가 야당 승리냐 여당 승리냐 정치적 프레임을 만들어낼 수 있으나 이걸 전체 지자체 의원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한다는 건 저는 좀 맞지 않다.
맞아요. 인물 선거인 건 맞아요.
그렇죠.
예.
인물 선거예요. 지금. 지금 국민들 바보가 아니에요. 지금 굉장히 영리하더라고요. 우리가 서울에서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별로 커뮤니케이션이 없잖아요. 근데 시골에서는 10,000명, 15,000명이에요.
맞아요.
저 새끼 다 알아요. 어떤 놈이 잘알지, 어떤 놈이 동네 아들인지.
왜 하필이면 서울이야.
<laughs>
그러니까 선거라는 게 우리는 뭐, 와! 이런 게 아니고 굉장히 정밀한 어떤 프레임을 갖고 대처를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국민의당 쪽에서 굉장히 노회하고 막 20년, 30년 동안 들어온 이름들이 출마를 하게 되면 컨셉을 잡을 때 정말 신진인물, 광주나 뭐 전남도지사 이런 사람들이 누구누가 시켜도 달라질 게 별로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 말고 차라리 신진인물로 해가지고
그렇죠.
김광진 딱 좋다. <laughs>
그런 식으로 이렇게 뭔가 제대로 된 프레임을 갖고 선거에 대처하는 자세 이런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문제는 이제 문재인 대통령도 그렇고 더불어민주당도 그렇고 약간 정말 아픈 손가락일 수밖에 없는 게 현역 국회의원들이 거의 대부분 포진하고 있는 국민의당이다 보니까 사실은 호남권에서의 어떤 승리 이것이 그 다음 2년 후에 있을 총선에서도 굉장히 분위기를 좌우할 거라고 보는 측면이 있고요. 최소한 전라도권에서는 안철수의 민낯은 저는 알아버렸다라고 보거든요. 얘는 보니까 이명박이랑 뭐가 달라 이런 느낌이 갖고 있는 게 분명한 것 같아요. 일부에서는 이제 아직도 지역감정 선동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저희 어머니한테 들었거든요. 지역감정 선동 막 해가지고 뭐 문재인이가 뭐 호남 홀대하고 막 이런 그런 얘기를 지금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참 사람들 정말 못났다 못났다 이런 생각 좀 들고.
그래서 인사 딱 갖다 들이대밀지 그래요. 우리 고향에서 그런 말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낙연 총리가 <laughs> 하기 때문에 그 말을 안 통해 우리 동네에서는.
아,
근데 저는 제가 이제 곰곰이 추석 때 고향에서 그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더불어민주당이 지금 잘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더불어민주당의 이 상승세를 타서 굳이 전라도에서 힘쓰기보다는 TK, PK에서 예를 들면 대구시장은 지금 행정자치부 장관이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를 들면. 그럼 당선될 확률이 높다는 거 아니에요?
김부겸.
예, 김부겸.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아예 TK하고 PK를 아예 쑥대밭을 만들어야 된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래야만 정치를 우리가 개혁해 나갈 수 있는 바탕이 된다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냥 호남 적자 적자 하면서 호남에 몰입되어 있다가 PK하고 TK 놓쳐버리면 또 쟤네들 역공하기 때문에 총력전을 그쪽으로 가는 게 맞다.
맞아요. 사실은 그 대구, 경북, PK, 경남, 부산 이쪽에서 이쪽 민주인사들이 광역자치단체장, 뭐 시장, 도지사 이런 것을 맡아서 잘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주면,
예.
보여주자는 거예요. 예, 맞아요.
네, 한 번만 보여주면 사람들이 아, 다르긴 다르구나 하는 생각들을 할 수 있거든요. 체감적으로 달라지더라. 이런 것을 느끼게 해줬을 때 그만큼 더 지역의 확장성을 가져갈 수 있어요. 그런 면에서 사실은 맞는 말씀 같아요. TK, PK 지역에 총력을 기울일 필요도 있다.
그러니까 바른정당하고 자유한국당하고의 합당 논의가 어떻게 되느냐. 이게 첫 번째일 것 같고요. 물론 이제 더 큰 정당 또는 더 괜찮은 인물이 나오는 쪽을 밀어주는 분위기도 있겠지만 김부겸 장관 입장에서는 일단 현역 국회의원 내려놔야 되고요. 장관도 당연히 내려놔야 되는, 그러니까 1년 정도 임기하고 내려놓는 상태거든요.
그렇죠.
그 상태에서 지난 지방선거 때 김부겸 현 장관이 대구에서 40% 뒀어요.
어마어마하죠.
대구시장 출마.
예, 혁명적이었죠. 예.
그러다가 결국엔 그 다음에 있는 국회의원 선거에서 현역 당선돼 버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본인이 대선의 꿈이 있다면 그런 것도 한번 해볼 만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렇죠. 예.
아, 맞아요.
만약에 김부겸 의원이 최초로 대구에서 당선되는 건 말고 대구시장까지 된다고 하면 대선 후보로서 입지는 엄청 넓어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참, 제가 개인적인 얘기인데 자랑했나요? 드디어 신비 복직을 위해서 김부겸 장관이 오케이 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씨. 예, 지금 양자, 예, 논의되고,
논의 중이에요?
아, 신비의 복직이 아니라 신비를 포함한.
예, 137명 복직. 이제 안을 벌써 내놨어요.
예.
조금 있으면 신비님도 안 나오겠구나.
오. <laughs> 조금만 참아주세요.
그러게.
절 싫어하시는 분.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 의무 때문에 이제 새날에도 못 나오는.
그렇죠. 이제 못 나오죠. 동사무소 가서 인감 들 때 꼭 우리 동사무소 와서 뛰십시오. <laughs> 제 성과급 저 올려주세요.
뭔가 좀 새로운 대안을 만들어 가야 되겠구나. 시대가 바뀌긴 바뀌었구나.
그래서 제가 만약에 김부겸 장관이 TK 시장 나가면 갈 겁니다. 제가 가서 적극 도와야죠. 씨발.
그 전에 못 덮게 복직시켜야 돼. <laughs>
<laughs> 아, 그래서 저 한 소리 더 개인적인.
예.
그래서 이게 아까 우리 권 PD가 얘기한 대로 내년에 지방선거가 지역감정을 고착시킬 가능성이 매우 높아서 시민의 눈이 그때는 절차상에만 감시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15일 전부터 후보 감시를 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관심을 많이 가져주십시오. 그래서 15일 전부터 모든 후보를 다 영상 녹음하고 선관위하고 중앙선관위 협약을 맺어서 불법선거 즉시 그 영상과 자료를 제공해서 부정선거를 할 수 없도록, 그리고 지역감정을 부추기지 못하도록, 또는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후보들이 끝까지 완주하지 못하도록 분명히 저희가 감시할 겁니다.
아하.
지금 그 시민의 눈 회원분들을 선관위 직원으로 특채 발탁시켜. <laughs>
민간 감시부대.
예.
<laughs>
저희는 우리가 돈 내서 감시합니다. 분명히 받지 않습니다.
민간 감시부대 말고 공무원화 시켜.
그 차를 만들어 좋은 아이디어예요.
아, 저 선거 때만 이렇게 특채하는 그것도 괜찮네요.
감시단으로.
그러니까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당원쯤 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마음이 급해요. 분위기 좋을 때 지방선거 빨리 했으면 좋겠고. 그래서 지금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따로 나오고 있습니다만 다른 에피소드에서 이제 수도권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만 일단 호남과 영남의 분위기 속에 호남을 광역 단체장들 잡고 전북 전남지사하고 광주시장 잡고 그리고 광역의회 정도는 좀 압승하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기초의회에 조금 나눠줄 수 있겠지만 거기에는 이제 변수가 하나 더 있는 게 정의당 정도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실제로 아시잖아요. 기초의회에는 기존의 통합진보당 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대선거구 2명, 3명씩 뽑는 선거구제가 많아가지고 그런 방식으로 가서 뭐 만들어지고 또 PK는 경남도지사하고 부산시장을 잡고 다음에 TK 정도는 만약에 대구까지 이긴다고 하면 사실 어떤 면에서 보면 저는 자유한국당의 소멸로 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지금도 많이 들어있죠. 그렇죠. 그렇게 해야죠.
왜 그러냐면 실제로 구여권 예를 들면 이제 새누리당 분파한 그 두 개 쪽에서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게 지금 현재로는 안 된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장기적으로 봐야 돼요. 다음 총선까지도 한번 봐야 되는데 다음 총선까지 가기 전에 만약에 민주당 후보가 대구시장 정도까지를 먹어버리고 경북은 사실상 힘들 거라고 보거든요.
그렇죠.
거기서 그 상태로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총선까지 다가온다고 하면 현재 바른정당의 목소리가 훨씬 커질 가능성이 높은데 그 전에 이미 그들은 합당을 시도할 거라고 보거든요. 뭐 여러 가지 과정 속에 복잡해요. 그들도 그들 나름대로 복잡한 거예요. 김무성은 그냥 자유한국당 들어가자 이런 분위기고 유승민은 안 돼. 우리가 나온 명분이 없잖아 그러면 뭐 이런 상태로 계속 가고 있는 상태라서 저는 뭐 큰 틀에서 보면 적폐 세력만 아니라면 건전한 보수 세력이라면 그 사람들이 그 자리에 그만큼의 존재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지만 그들은 사실 완전 소멸 형태로 저는 보내버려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유승민이 판단을 잘해야 되는 겁니다.
네.
제가 볼 때는 역사적 흐름이 자유한국당은 소멸의 길을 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명박의 선거 개입 사건이 터지면요, 이게 어디까지 갈지 몰라요. 이건 인류사에 없는 지금 부정선거가 밝혀지고 있거든요. 그러면 어쨌든 당시 새누리당 내에 선대본도 저는 연결이 돼 있다고 분명히 누누이 얘기를 드리지만 어디까지 수사가 퍼질지 모를지 했지만 어차피 친박계하고 친이계 빼면 몇 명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차라리 나오고 그래서 바른정당으로 가고 바른정당 내에서 통합 못해서 미친 새끼들 그냥 자유한국당으로 가면 됩니다. 예? 유승민이 버티면 저는 승산이 있다고 보는 겁니다. 만약에 버티지 않으면 유승민도 예, 소멸이다.
맞아요.
저는 분명히 말씀드려요.
그게 시간 싸움이에요, 시간 싸움.
예, 시간 싸움이에요. 지금은 힘들고 고단하지만 좀 버텨야 된다. 그래야 아까 권 PD가 얘기한 건전한 보수들이 사실상 싹을 틔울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합쳤다? 좋아. 우리야 좋아. 어차피 소멸이니까. 그러나 하여튼 유승민이 아깝다. 절대 합치면 안 된다. 저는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우리들 욕심 같으면은 건강한 보수로서의 민주당 그리고 나머지 진보 정당들이 야당으로서 이렇게
그렇죠. 녹색당, 뭐 노동당 이렇게 해서 차지하면 좋겠죠.
정말 시간이 좀 너무 더디 간다는 생각이 지금 계속 드는 거예요. 자, 알겠습니다.
빨리 지방선거 왔으면 좋겠.
내일 그냥 하지.
예, 그러니까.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또 지난 2013년 원세훈 전 국정원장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재판에서 사이버 외곽팀을 몰랐던 것처럼 증언한 부분에 대해선 위증 혐의를 적용했습니다. 검찰은 민 전 단장을 기소하면서 원세훈 전 국정원장을 공범으로 적시했습니다. 원 전 원장에 대한 기소는 문화계 블랙리스트, 방송사 인사 개입 등의 의혹에 대해서도 종합적으로 검토해 처분할 것이라고 검찰은 밝혔습니다. 국정원과 공모해 관제 시위를 주도한 혐의를 받는 보수단체 어버이연합 추선희 전 사무총장에 대해선 다음 주 구속영장을 청구할 방침으로 전해졌습니다.
비정부 기구연합체 핵무기 폐기 국제운동이 올해 노벨 평화상을 수상하자
To abolish nuclear weapons, ICAN. The organization is receiving the award for its groundbreaking efforts to achieve a treaty-based prohibition on such weapons.
안토니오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은 시민사회에 핵무기 폐기 노력이 인정받았다고 평가했습니다. 유럽연합을 이끄는 독일 정부도 핵무기 없는 세상을 지지한다며 환영의 뜻을 나타냈고, 프랑스 외무부는 이번 수상이 북핵 위기 속에 핵 비확산의 중요성을 보여준 점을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미국은 반감을 드러냈습니다. 미 국무부는 핵무기 폐기 국제운동이 주도한 유엔 협약이 세계 평화에 기여하지 못할 것이라며 무용론을 제기했습니다.
UN Security, or excuse me, Secretary General, to begin contingency planning on a possible transition from MISCA to UN peacekeeping.
세계 최대 핵탄두 보유국인 러시아는 노벨위원회의 결정을 존중할 필요가 있다며 자세한 논평은 자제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핵 균형의 중요성을 거론하며 러시아는 핵 보유국으로서 책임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비공식 핵 보유국으로 여겨지는 이스라엘은 정부 차원의 반응은 내놓지 않았습니다. 다만 유력 일간 하레츠는 핵무기 폐기 국제운동의 공로를 평가절하하며 갈수록 타당성을 의심받는 노벨 평화상의 실태를
문재인 대통령이 집무실 창문 밖으로 고개를 내밀고 관람객들에게 인사를 건넵니다.
예, 좋은 시간 보내세요. 그래요. 자, 좋은 시간 보내요. 예.
무더운 여름 청와대를 찾은 시민들의 모습을 보고 먼저 소통에 나선 겁니다. 지난달 뉴욕 방문을 앞두고 청와대 경내에서 진행된 CNN과의 인터뷰에서는 인터뷰 중 만난 시민들과 손을 잡고 사진을 찍는 모습이 고스란히 전파를 탔습니다. 당시 CNN 특파원은 이런 일이 매일 있느냐고 놀라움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이 같은 소통 노력의 영향인지 문 대통령 취임 이후 청와대 관람 신청이 급격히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5월부터 지난달까지 월평균 청와대 관람객 수는 2만 2천여 명으로 문 대통령 취임 전인 5월 이전과 비교하면 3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일반인의 청와대 관람이 시작된 김대중 정부 이후 월평균 관람객 수 전체와 비교해도 역대적
확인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추석도 다 끝나가고요. 그래서 지방 민심 이야기 좀 잠깐만 해볼게요. 어차피 지금 현재 정치권에서는 그 모든 포커스가 지금 지방선거로 모아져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잠깐만 하자 그러면 이번 지방선거 때 국민의당은 살아날 수 있을 것인가? 사실 국민의당의 소멸이 걸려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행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그 지역에 있는 정치 세력인데 지방선거 때 광역단체장은 물론 기초의원 선거들까지 다 소멸하게 된다 그러면 당이 사실상 없어지는 거거든요. 현역 국회의원들은 남아있겠지만 그런 상황에서 저희 고향이 호남이고 뭐 우리 시민님도 그렇고 그쪽은 민심이 어떻습니까? 국민의당에 대한 민심이 남아있던가요?
근데 저희 집안은 이게 객관적이질 못해요. <laughs> 그래서 제가 뭐 저희는 워낙 제가 의식화를 많이 시켜놔서 논쟁의 여지가 없어요.
우리 집도 그렇고 그러니까 우리
논쟁의 여지.
논쟁의 여지.
모집단 두 개에서는 완벽하네.
네.
<laughs> 지지율 100%.
뭐 이 정치 얘기는 이명박 박근혜만 욕하지 <laughs> 어디지 이건 없어 우리는. <laughs>
국민의당.
정부 가운데 가장 많습니다. 청와대 관람 신청은 관람 희망일 6개월 전부터 청와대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는데 현재 평일의 경우 내년 2월에야 신청이 가능하고 토요일 관람은 3월 말까지 신청이 꽉 차 있습니다. 청와대 관계자는 운이 좋으면 문 대통령을 직접 볼 수도 있다는 기대감에 더 많은 관람객이 찾는 것 같다며 최대한 많은 분들에게 기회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검찰은 이명박 정부 시절 국정원 사이버 외곽팀을 총괄했던 민병주 전 심리전 단장에게 국고손실과 위증 혐의를 적용해 오늘 재판에 넘겼습니다. 검찰이 국정원의 의뢰로 지난 8월 댓글 공작 의혹에 대해 수사에 착수한 이후 기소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민 전 단장은 지난 2010년 12월부터 2년간 사이버 외곽팀을 운영하면서 불법 선거운동과 정치관여 활동을 하도록 하고 이 대가로 국정원 예산 52억 5,600만 원을 활동비로 쓴